전남지역의 상수도 보급률이 전국 최하위이다 보니 사회 취약계층들은 주로 지하수를 끌어다 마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수질을 분석해보니 무려 10명 가운데 4명이 오염된 지하수를 먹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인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영산강유역환경청이 전남 지역 기초수급자 가정과 노인과 아동, 장애인 복지시설 등 27곳의 지하수를 조사한 결과 11군데가 먹을 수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조사 대상의 40%입니다.
이 물을 끓여서 먹으면 괜찮다는데 사람이 끓여 먹어도 한두 번이지 평상시 생활한 물을 끓여서 쓸 수가 없잖아요.
생활하수나 비료 사용에 의해 발생하는 질산성 질소가 초과된 곳이 5곳 중 1곳. 총 대장균과 일반 세균, 가축이나 인간의 분뇨에서 나오는 분원성 대장균군이 초과한 곳도 많았습니다. 기준치를 초과한 11곳 가운데 3곳은 문제의 성분이나 세균들이 모두 기준치를 넘기기도 했습니다.
들이 오염됐을 가능성 때문에 복통이나 뭐 그런 영향들이 있을 수 있고요. 질산성 질소는 일반적으로 6개월 미만의 영유아들에게 청색증과 같은.
더구나 전남지역의 상수도 보급률은 전국 최하위권. 오염된 지하수를 마시기 싫어도 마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계층과 지역을 벗어나 깨끗한 물을 마실 수 있는 권리는 온 국민이 동등하게 존중받아야 할 문제라는 점에서 근본적인 개선책이 필요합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